네, 안녕하세요. 고니팜입니다. 오늘은 배추 심고 십 주차, 그러니까 한 칠십 일이 된 날입니다. 어, 오 주차 이후에 배추의 노균병, 무름병을 거쳐서 지금까지 왔습니다. 보시게 되면 황금 골드 배추는 사실 몇 포기 안 뽑혀 나갔습니다. 근데 이제 정품 S하고 끝에 불암 삼 호, 불암 삼 호는 특히 한 삼십 포기 정도 되었던 게 한 일곱 포기밖에 안 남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정품 S도 한 반 정도가 노균병, 무름병으로 뽑혀져 나갔습니다. 어, 그동안 정말 포기할까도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냥 뭐, 그러다가 이제 지난주를 거치면서 노균병을 잡았는데 또 무름병이, 어, 발병을 해가지고 지난주에만 한 여덟, 아홉 포기 정도를 지난주에 뽑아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일주일이 지나서 오늘 와보니까, 어, 정말 천만다행인 거 있죠. 오늘은 한 포기도 안 주저앉았어요. 어, 전원 살아있는 거예요. 와, 배추가 제가 오 주차 이후에 오늘까지 이제 오 주차, 오 주를 보내면서 처음으로 십 주차 때 배추를 한 포기도 잃지 않고 있는 그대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. 아, 기분이 너무 좋고요. 만족스럽고. 사실 뭐 저희들은 김장해봐야 몇 포기 하겠습니까? 한 열 포기 하면 될 건데, 나머지는 이제 다 뭐 주변에 나눠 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재배를 하는 거고요. 그래서 뭐 큰 욕심 없이 재배했지만, 그래도 또 사람이라는 게 그 약간 좀 잘 해보고 싶은 욕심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이제 그런 심정 때문에, 어, 배추가 조금 잘 됐으면 했는데, 걱정도 많이 하고 또 이제 노력도 많이 했는데, 오늘 또 이제 십 주 차에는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게 돼서 저도 기쁘고 참 기쁩니다. 그래, 만족스럽고요. 그래, 이제 배추 한번 둘러보고, 어, 저는 이제 지금부터는 배추에 이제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. 뭐 추비도 안 줄 거고, 약도 안 칠 거고, 그냥 이제 되는 대로 지금부터는 이제, 어, 이대로 두었다가, 어, 수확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그래야, 어, 그나마 이제 농사 지어서 내가 직접 재배해서 먹는 보람이 있지 않겠습니까? 예, 크게 안 자라더라도 그냥 되는 대로 수확을 해서 김장을 하려고 합니다. 일단 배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네. 네, 십 주차인데요. 배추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게 이제, 어, 황금 골드 배추입니다. 결구를 시작하고 있고요. 요런 거는 이제 일주 결구를 했는데 통이 제법 커졌습니다. 요런 거 열 포기 있으면 뭐 충분히 일 년 먹습니다. 이런 것들도 이제 작지만 노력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무들, 무들 크게 한번 보십시오. 무는, 어, 사실 저희 밭에 무 엄청 크게 나오거든요. 근데 무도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
크진 않지만 적당한 크기로 자라고 있고, 근데 얘 보면서 엄청 기분 좋았어요. 얘 진짜 이파리 많이 떼냈거든요, 밑에. 근데 <laughs> 결국은 일찍 시작했는데 얘가 일찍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 있죠. 얘 진짜 고비 많이 넘겼거든요. 그래 살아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여기가 이제 정품 S, 얘 불암 삼 호. 여기 보세요. 불암 삼 호 라인은 다 비었습니다. 여기 이제 정품 S 라인. 아주 어렵게 지금 살아, 살아있습니다, 얘들은. 여기 보세요. 정품 S. 형편없습니다. 불암 삼 호는 뭐 곳곳에 지금 하나, 둘, 셋 <laughs> 다 뽑혀 나갔습니다. 보십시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여기 보세요. 불암 삼 호는 일곱 포기 남았고, 정품 S는 한 열세 포기 정도 남았네요. 무들은 이렇게 이제 중앙에서 커가고 있고요. 또 무는 그리 크게 안 해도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얘도 너무 신기했어요. 얘도 제가 몇 번이고 뽑을까 말까를 했는데 이렇게 아직까지 살아있어요. 이 보라무들은 상당히 지금 분발하고 있습니다. 보라무 막 세 개씩 살짝 크기도 하고 많이 크고 있네. 이, 아, 이 오발, 한 개짜리는 막 제법 컸네, 그죠? 세 개 있는 데는 이거 보세요. 어, 황금 골드 배추는 거의 뽑히지 않았어요. 그죠? 이 강원도 지방에는 황금 골드 배추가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. 결구를 이제 하고 있네요. 예. 충분히 김장은 다행히 우리 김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제 내가 이쪽에는 깨밭에다가 배추 모종이 남아서 그냥 버리는 심어 놓은 것들입니다. 얘들도 자그만하게, 여기는 이제 일찍부터 깨가 없던 곳은 이렇게 컸고, 저기 이제 깨를 베 놓은 것들은 이제 크기 시작합니다. 이거 보세요. 이제 조금씩 크기 시작합니다. <laughs> 너무 귀엽죠? 예, 얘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얘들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 이제 크기 시작했어요. 네, 십 주차 배추무를 보여드렸습니다. 얘는 막 제법 컸네, 그죠? 아, 또 여기서도 뭐 한 열대 포기는 수확을 하겠네. 저기 이제 보라무들 보세요. 보라무들. 아이고, 어이구, 저기는 크네. 예, 십 주차 배추. 어, 그나마 다행이다 싶고 만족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응원해 주셔서. 고니팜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